일본 구매대행 셀러는요, 비용을 엄청 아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해상물류 같은 경우는 확실히 저렴하게 제공을 해드릴 수 있는데, 저희가 지금 3일 배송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까 더 많이 물건을 판매를 하실 수 있고 매입도 하실 수 있고 그렇게 되시는 거죠.
보통 어느 정도 되면은 한 달에 한 500건 정도 나가게 될까요?
평균 한 6개월 정도? 일본 같은 경우는 국내 소비자분들께서 상품을 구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거부감이 없으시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평상시 보던 스튜디오가 아니죠. 여긴 바로 오마이집의 일본 후쿠오카 사무실입니다. 사실 창고도 일전에 갔다 왔었거든요. 근데 오늘 조금 더 자세히 오마이집 일본 후쿠오카 배송대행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오 팀장님 모시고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오늘 이 영상 놓치면 진짜 안 돼요. 배송대행을 이용하는 일본 구매대행 셀러는요, 어쩌면 비용을 엄청 아낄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회사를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자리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 오마이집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팀장님 한분 모시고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박수로 환영할게요. 박수! 팀장님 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제 팀장님 좀 잘 아는데 저희 구독자분들 진짜 아무도 모르잖아요.
안녕하십니까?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집에서 기획총괄을 맡고 있는 오민재라고 합니다. 지금 일본 센터도 같이 좀 총괄해가지고 물류 흐름이라든지 그런 거 전반적으로 다 보고 있어서 오늘 좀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마도 오늘 이 내용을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내가 보길 잘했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오마이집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오마이집이라는 이름이 집이 그냥 생각하시는 하우스의 집이 아니거든요.
집코드의 집이죠?
네, 집코드의 집을 해가지고 zip code라고 하면 사서함 번호를 이야기를 하는 부분인데, 한국으로 배송하지 않는 상품들을 현지 국가들에서 고객분들별로 사서함 번호를 부여를 해드려가지고 그렇게 개별적으로 핸들링하면서 고객님 댁까지 안전하게 배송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고객분들별로 따로 관리를 한다는 말은 그 셀러분들 물건을 따로 또 핸들링 한다는 의미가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사실 미국 구매 대행으로 되게 유명했어요. TV 운송, 역직구 쪽은 사실 오마이집이 탑이었잖아요.
네.
그 정도로 되게 유명했는데 일본을 오픈한 게 사실 얼마 안 돼서 사람들이 우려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저희가 일본 센터를 본격적으로 운영을 한 거는 1년 조금 넘게 되었는데, 그거는 후쿠오카 센터 부분이고, 저희가 도쿄 그 다음에 오사카 쪽으로 진출을 시도를 계속 예전부터 했었어요.
네. 네.
근데 지금 후쿠오카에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게 된 이유가 해상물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볼륨이 큰 화물들을 많이 핸들링을 맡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항공 대비 저렴하니까 쓴다 라는 이미지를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네. 네.
확실히 저렴하게 제공을 해드릴 수 있는데, 그 반면에 이제 많이 늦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계시는데, 기존에 일본 해상물류가 늦다라고 생각을 하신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도쿄랑 오사카에서만 해상운송 서비스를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인식을 하고 계실 텐데, 실제로도 보면 도쿄 같은 경우는 항로상으로도 한국을 바라보고 있으면 이렇게 그렇게 빙 돌아가지고 와야 되니까 물리적으로도 시간이 걸리는 부분도 있고, 오사카 같은 부분도 오사카에서 아무리 한국이 가깝다라고 해도 그것도 돌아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후쿠오카는 직항도로 바로 올라오면 되고 제주도보다 거리가 훨씬 가깝거든요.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가잖아요. 예. 예. 그것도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예. 그렇죠. 가깝죠. 200km 좀 넘는다고.
210km에 그렇게 되고 있어서 하루에 배가 후쿠오카에서 출발을 해서 부산에 도착을 한 다음에 그 도착한 배가 그날 안에 다시 후쿠오카로 가고, 그 동일한 배가 다음날 다시 또 출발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예. 그럼 매일매일.
그래서 일주일 매일매일 계속 운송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한일 물류도 빨리 될 수 있네?
아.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도 많이 셀러들이 늘고 있죠. 후쿠오카가 오픈했다라는 걸 알고.
네, 지금 기존에 이용을 하시던 구매대행 셀러분들이랑 다른 배대지 업체들이나 물류를 하시는 분들이 도쿄, 오사카에 계시는 분들도 후쿠오카로 좀 많이 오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고, 그렇게 오시기 때문에 고객분들도 당연히 따라오셔서 오시는 부분들이 있고, 이게 입소문이 점점 나면서 그 후쿠오카에서 물류를 하는 업체들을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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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구매대행 셀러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LCL 물류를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의 문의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제가 알기로는 50만 건 가량의 항공이 전자상거래로 지금 매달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해상이 본격적으로 되면서 그 50만 건이 천천히 이제 해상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생각도 맞나요?
네. 네, 실제로도 지금 천천히 움직이고 있는 중이고요.
네.
도쿄에 있는 항공 물량은 아직까지는 후쿠오카로 오고는 있어요. 완전히 못 오고는 있는데, 오사카에서 진행되고 있는 항공 물류 같은 경우는 오사카에서 후쿠오카가 거리가 또 가깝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이동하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음. 근데 결국에는 소비자들이 많이 쓰게 되면 옮겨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정말 비용 따지고 그리고 시간 따지고 한다면 점점점 항공은 전자상거래에서는 해운으로 갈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에 <laughs> 지금 오마이집이 도전을 지금 하고 계신데, 여기도 지금 또 그런 미국, 중국, 뭐 독일처럼 도장 깨기 가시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렇게 하고 있고, 지금 항공물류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항공 단가 운임이 높은 부분도 있는데 항공사를 생각을 해보시면 부피 무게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많이 높아요. 예. 네. 없죠.
예, 왜냐하면 스페이스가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데, 해상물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부피 무게를 완전히 면제를 해드리고 있어서 기본 운임 자체도 낮은데 부피 무게를 면제를 해드리기 때문에 운임이 더 낮아지는 부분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는 좀 한정적이니까. 예, 맞아요. 사실 일본 하면은 브랜드 상품 위주로 많이 거래가 돼요. 뭐 솔직히 이제 B2B가 사용하는 그런 공업용, 뭐 산업용, 이게 사실 일본이 굉장히 발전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런 걸 하고 싶어도 솔직히 부피가 너무 크면은 또 고객들이 받아들이는 가격이 너무 클 수밖에 없어서 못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번에 해상으로 되면서 일본 구매대행 셀러분들은 오히려 브랜드에다가 추가적으로 그런 상품까지 같이 진행을 한다면 추가적인 파이프라인과 수익과 그리고 해상비까지도 들어가니까 더 괜찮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이게 뭐지? 배송대행지가 뭐지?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는데, 배송대행지가 도대체 뭐죠?
말 그대로 배송을 대행해주는 지역이라는 부분이니까 배송을 왜 대행을 해주지?
네. 지역. 예.
라는 부분에서부터 이제 출발을 해야 되는데, 해외에서 상품을 직구를 하시다 보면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는데, 해외에서 쇼핑몰들이 한국으로 직배송을 해주는 업체들이 있어요.
맞아요.
대표적으로는 아마존도 한국으로 직배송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배송 요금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엄청 비싸요. 막 1kg에 막 2,000엔, 막 1,500엔 막 이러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런데 저희는 이제 1kg에 710엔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나로 한 7,000원 정도? 그 정도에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서 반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을 해드릴 수 있고, 거기에 저희가 지금 3일 배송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저희 쪽에서.
3일이요?
네네네.
쿠팡 직구보다 더 빠른 거예요.
<laughs> 네.
알고 계시죠?
도쿄 오사카에서 보내는 항공보다 하루 이틀은 더 빠른 상황이 됩니다.
와, 더 빠르죠. 그리고 2일 배송도 준비를 하고 있다고.
아, 네네네.
<laughs> 그 2일 배송은 국내 택배를 시켜도 다음날 또는 오후 늦게 시키면 다다음날 도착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거를 속도를 맞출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특히 일본은, 그러니까 저도 일본 구매 대행 되게 오래 했잖아요.
네네네.
일본은 조금 보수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온라인 사업 자체가 영세한 업체들도 들어올 수 있잖아요. 내 점포가 없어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shipping까지 지원해주는 회사가 많이 없어요.
네네.
오히려 지금 일본은 배송대행지의 역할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그냥 셀러예요.
네.
제가 꼭 오마이집을 이용해야 될 만한 이유가 있을까요? 강점이 궁금해요.
판매자분들이 가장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부분이 뭐 요금도 그렇지만 정산주기가 빨라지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시잖아요.
배송이 빨라야겠죠.
그거를 빨리 해야 된다는 말은 배송이 빨라야 정산주기가 빨라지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3일 배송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까 뭐 다른 업체들이나 뭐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틀, 3일 이상은 정산을 빨리 받으실 수 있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자금 흐름이 좋아지시기 때문에 더 많이 물건을 판매를 하실 수 있고 매입도 하실 수 있고 그렇게 되시는 거죠.
그리고 또 오마이집이 또 좋은 게 뭐냐면, 그러니까 대부분 다 임대해서 쓰고 있단 말이에요.
네, 외부 솔루션을 쓰고 계시니까.
솔루션 자체는. 예. 근데 <laughs> 여기는 진짜 웃긴 게 A부터 Z까지 자기네들이 다 만들었어. <laughs> 그러니까 셀러들이 필요한 거를 다 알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써봤는데 이 솔루션이 아, 이런 것도 알려주는 거야, 저런 것도 알려주는 거라는 게 진짜 좀 놀랬어요. 자, 그런데요, CS나 이런 것들은 잘 되나요?
아, 네. 아시다시피 일본이랑 한국은 동일 시간대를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쵸.
동일 시간대라는 말은 편하게 업무 하시는 시간 동안 저희도 같이 CS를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고, 요즘에는 CS도 외주를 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잖아요. 저희는 다 저희 인력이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문의를 하면 바로바로 최대한 짧은 시간 안에 피드백을 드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우리가 전부 다 직영을 하고 있다.
네.
우리 책임 하에서, 우리가 만든 시스템 하에서, 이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 24단계로 보여주는 뭐가 있다고 들었는데.
아, 네. 저희가 배송 추적 단계를 보통 이제 해외 직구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짧게 보여주는 곳들은 국내에 들어와서 통관이 끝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국내 배송이 시작하면서 그 배송 단계만 진짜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업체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나아가면은 한국 도착한 다음에 통관 진행되는 상황부터 보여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는 일본 현지에서 출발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일본 현지에서도 수출 신고라든지 수출 통관을 다 진행을 하게 돼 있거든요.
예.
그 부분들에 대해서 수출 신고가 이뤄졌고, 그 다음에 수출 신고 허가를 받았고, 뭐 컨테이너에 선적이 됐다, 배에 실렸다, 그거는 일본 센터에서 창고에서 출발하는 순간부터 모든 상황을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한 달에 5,000건 정도 출고하는 셀러라고 한다면 보통 2단계에서 2단계로 가는 거는 금방금방 넘어가는 2단계에서 멈춰 있어. 그럼 제가 물어봐서 빨리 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네.
시스템이 그냥 외부에서 받은 프로그램이 아니라 셀러만을 위한 진짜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외에 구매 대행을 하시는 셀러분들을 위한 특화된 서비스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 판매를 이제 하시게 되면 보통 자사몰을 운영을 하지 않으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네, 오픈마켓에 들어가서 판매를 하시게 되면 내 샵을 좀 알리고 싶고 재구매를 좀 요청을 하고 싶고 재구매율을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는데, 근데 이제 물건을 받으시는 분이 물건을 받아보셨을 때 이거 누가 보냈지?
거의 99%일걸요? 예. 하고 싶죠. 하고 싶죠. 너무 중요하죠.
그 부분이 확인이 되시면 재구매로 조금은 더 전환율을 높일 수 있다고 저희가 판단을 해서, 그 보통 물건 해외 직구라든지 물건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보내는 분이 한국에서 통관하는 업체가 되거나 아니면 현지에서 보내는 forwarder 이름이 들어가거나 그렇게 되는데, 그쵸.
아니면 뭐 쿠팡이 되거나 뭐 이럴 수 있죠. 근데 그게 이제 우리 회사 이름으로 나가는 거죠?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알림톡 같은 경우도 오마이집입니다 라고 안내가 나가지 않고 판매자분 스토어명으로 네, 그렇게 나갈 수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투트랙 스토어입니다. 이렇게 나간다 이거죠?
그리고 그렇게 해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별도로 뭐 비용 저희가 청구해드리지 않고 그냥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오마이집 후쿠오카 창고를 방문을 했어요. 근데 한켠에 재고들이 쌓여 있는 것들을 봤어요.
네.
보니까 잘 나가는 상품을 재고를 사입해두고 주문 들어올 때마다 바로바로 나가는 4PL까지 3PL까지 이렇게 제공을 한다는 게 솔직히 좀 놀랐어요.
네.
근데 그것도 물어봤는데 공짜더라고요.
네, 그냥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대신에 이제 박스는 저희가 써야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비용이 나가고 있는데, 네.
네. 진짜 웃긴 게 2024년 5월 달에 있는 물건도 아직도 보관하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폐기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는 있는데 또 나중에 가서 또 찾으시게 되더라고요.
예. 예.
그럼 그때 가서 아, 저희가 이미 폐기했는데요 그러면 판매자분은 좀 마음 아프신 일이 되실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많이 해본 업체가 우리 셀러의 마음을 아는구나. 그리고 일본이 또 우리나라보다 좀 싼 게 되게 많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또 혜택이 있다고 들었는데 부가세 환급 관련된 이야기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아, 네네네.
좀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아, 네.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긴 한데 수출 물건에 대해서는 부가세는 내국세가 되기 때문에 요 과세를 받을 이유가 없어지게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 부분을 이제 환급을 해주는 제도를 국가마다 다 수출 물품에 대해서는 진행을 하고 있고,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렇게 하고 있는데 구매대행 하시는 게 수출 물류로 나가기 때문에 부가세가 환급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거를 저희가 환급 서비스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해드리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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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까지 해주신다고 한다면 솔직히 들고 있는 카드가 되게 많은 거 아세요?
네.
네, 알고 계시는구나. <laughs> 그러면 요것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이거는 이제 운영과 좀 별개의 얘기인데요. 일본 구매대에 대한 비전에 대해서 조금 여쭤보고 싶은 거예요. 한 10만 원 객단가 잡으면 월 500건이면 한 달에 5천 정도 생각하는데, 처음에 일본 구매대행 셀러가 완전 초보, 하루에 한 건도 없던 그런 셀러가 보통 어느 정도 되면은 그래도 한 달에 한 500건 정도 나가는 게 될까요?
네.
조심스러워요, 이거는 사실.
<laughs> 한 6개월, 평균 한 6개월 정도?
500건까지 달성하신 분들에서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네네네네네.
그쵸? 일본 구매 대행이 날개를 좀 더 달겠네요, 그러면.
네.
근데 일본은 지적재산권 관련해 갖고 문제가 있을까 봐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구매 대행은 업 자체가 물건을 구비하지 않고 준비하고 하는 비즈니스 때문에 사실 소명이 되게 쉽거든요.
그쵸.
제 영상 보시면 그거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일본 쪽을 하시는 게, 그리고 달러랑 유로는 지금 미쳤잖아요. 환율이 수입하는 입장에서는.
네네네. 환율을 계속.
근데 엔화는 지금 수년째 900원에서 1000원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앞으로도 계속 플랫하게 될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매력적인데 팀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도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일본 같은 경우는 국내 소비자분들께서 상품을 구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거부감이 없으시거든요.
예. 음. 음. 자, 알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만약에 지금 일본 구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첫 번째 파트너를 저는 오마이집으로 해도 단연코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봤어요. 지금 2박 3일 출장 오면서 다 봤어요. 장난 아니에요. 정말 잘해요. 자, 그래서 상품이 해외에서 출고되다 보니까 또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또 통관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배송대행지를 하시는 분들이 통관 업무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오마이집은.
네.
예, 어떤 업무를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통관 업무는.
아, 네. 일본 같은 경우는 수출 통관을 굉장히 엄격하게 꼼꼼히 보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세관에서 기준이 엄격하다라는 말은 거기에 맞춰서 일을 해야 된다는 말이 되고, 그거를 맞춰주기 위해서 저희 통관사 분들께서 이제 고객님들께서 신청서를 작성을 하시면 상품 정보를 주시잖아요. 그거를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하면서 요 상품 정보랑 기재하신 사항이 맞는지, 그 다음에 이 상품이 문제 있는 상품 수출이 되면 안 되는 상품은 아닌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검수를 전량 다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대표적인 수출 불가 상품도 있을까요? 해상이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네. 이 물건은 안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두 가지가 될 텐데, 운송이 안 되기 때문에 뭐 위험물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운송이 안 돼서 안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통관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두 가지로 나뉘게 될 거예요.
배터리 돼요, 안 돼요?
됩니다.
배터리 두 개 돼요, 안 돼요?
됩니다. 근데 전기 자전거는 <laughs> 조금 어렵습니다.
아, 왜요? 왜요? 왜요?
대용량 배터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지금 중국에서 해상으로 오면서 사고가 난 적이 조금 있어가지고 선사들이 좀 많이 주의해서 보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알고 있어요. 음, 음. 아쉽네요. 그거 되면, 네, 되게 좋은 게 많은데.
네.
그리고 또 안 되는 것들이 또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예.
사이터스라고 해서 멸종위기종 국제거래 제한하는 그 국제 조약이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거기에 이제 보면 동식물들을 포함해서 그 동식물들로 만들어진 제품들까지도 거래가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조금 보시면은 악어 가죽으로 만든 제품들 뭐 간단하게 생각하시면은 지갑, 뭐 허리띠, 뭐 그런 쪽으로 가방 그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시계줄도 악어 가죽으로 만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그건 아예 안 되는 거죠.
네네.
오. 아, 그거 말고도 또 일본은 우리나라는 기준이 다르게 일본에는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적혀 있어서 해도 되겠다라고 딱 봤는데 의약 외품이야 이러면은 폐기되죠.
네네.
온도계도 안 되나요?
그냥 일반적인 온도계는 괜찮은데 체온계 같은 경우는 의료기기에 포함이 되게 되고, 의료기기 같은 경우도 지금 개인이 들여오려고 하면 들여오실 수는 있는데 식약처에 수입 승인 요건을 제출을 하셔야 돼요.
예. 네.
내가 이런 요건을 받았다. 근데 요게 전문적으로 업체에서 들여오실 때 승인 받는 부분이랑 동일한 서류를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개인이 하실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개인이 들여오시지 못하니까 통관이 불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계속 조금 루즈해지고 있어요. 우리 딱 하나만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질문 없는 건데, 자, 한번 해볼게요. 초보자들이 구매대행 상품으로 업로드하면 괜찮을 것 같은 카테고리만 몇 개 좀 선정해 주세요.
아무래도 일본이잖아요.
예.
일본에서 들어오는 부분은 식품류, 그 다음에 양념류 그쪽이랑 그 다음에 장난감 완구류 그쪽을 좀 많이.
예. 예. 아, 이거 좀 약한데?
<laughs>
나도 아는 건데. 왜냐면 객단가가 너무 낮아요, 그런 것들은.
네.
객단가 좀 있는 걸로 좀 하나 좀 알려주세요. 이거 어때요?
아, 골프채.
예, 어때요?
네, 네네네.
괜찮아요? 그러면은
골프채, 낚싯대, 낚시릴 용품으로.
술술 나오네요. <laughs> 골프채만 얘기했는데.
<laughs>
예. 그러면 이거는 어때요? 피규어 이런 것들 아직도 잘 나가나요?
네네네. 네, 아직도 경품 피규어 같은 경우 많이 하고 있고, 국내에서 또 요새 가차샵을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
아, 그런 거 괜찮구나. 아, 그리고 또 하나 좀 봤는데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것보다 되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브랜드들을 많이 봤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가격 차이는 별로 없는데 우리나라에는 다 품절이야. 그리고 요거는 하나 브랜드를 좀 말씀드리자면은 온러닝이 진짜 싸던데요.
네네.
그 신발 모델이 우리나라에서 한 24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네네.
최저가는 한 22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배송비 포함해서. 근데 16만 원 하던데요.
네네네.
네, 소매로.
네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수많은 질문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다 되었는데요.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한테 혜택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네.
그래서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그 코드.
네, OGS 2026 눌러주시면 혜택 좀 주세요.
네. 그렇게 해서 회원 가입을 하시면 저희가 지금 원래 90달러짜리 유료 프라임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게 6개월 동안 프라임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는 부분이거든요.
예. 예. 오마이집 프라임 서비스는 어떤 게 있나요?
요금 할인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사업자 지금 진행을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필요하신 서비스들, 아까 말씀드렸던 뭐 송장 꾸미기라든지 아니면 알림톡 서비스라든지, 그 다음에 필요한 정산 자료들 보내드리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모든 토탈 판매자 서비스를 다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일본 센터가 배송비가 최저가잖아요.
네, 최저가예요.
네, 최저가인데
업계 최저가. 0.5kg에 600 몇 엔이던데?
10엔입니다.
610엔. 그러니까 6,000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거기서 한 달간 10%를 더 할인을 해드리게 됩니다.
가입한 다음부터 한 달이에요?
네, 가입한 시점부터 한 달 동안. 그리고 그냥 맛보기로 한번 써보시라고 500엔 쿠폰까지 한 장 넣어드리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럼 국내 택배 아니에요, 거의. <laughs> 그만큼 또 서비스에 자신이 있고 그렇게 혜택을 드려도 계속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니까 그런 서비스를 자신 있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 제가 오늘 보고 조금 많이 놀랐어요.
네.
원래 배송대행지는 되게 좀 어수선한 면이 좀 없잖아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되게 깨끗했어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갖고 오마이집에서는 이제 물건 분실할 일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받은 상품에 한해서는.
네네.
어떻게 보면 이제 셀러분들이시든 개인분들이시든 후쿠오카에 배 타고 여행 오시는 분들이든, 제가 볼 때는 오마이집을 이용해서 여러 혜택 받으시면서 물류 서비스에 대한 스트레스를 다 날려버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촬영 소감 좀 궁금해요. 팀장님 어떠셨어요?
네, 제가 2박 3일 계속 함께 하면서 여러 저희가 진행을 하는 부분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믿고 좀 해주십사.
네. 네. 저는 그러니까 한번 거래한 회사는 되게 오랜 기간 동안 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마이집처럼 이렇게 노하우와 노련미와 그리고 오래된 그런 시스템 계속 발전해왔던 그게 엄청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요, 아까 오 팀장님께서 말씀해주신 혜택들 전부 다 고정 댓글 보시면 다 있어요. OGS 2026 넣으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마이집 홈페이지는 바로 검색하면 나오나요?
네, 구글에 오마이집 검색하셔도 되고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되고.
네. 알겠습니다. 저한테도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고요. 많은 분들에게도 이런 좋은 회사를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쁜 컨텐츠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투트랙이었습니다.
오마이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